안녕하세요. 자형살을 제가 앞전에 한번 간단하게 한번 올렸었습니다. 올렸었는데, 제가 블로그를 쓰다, 요즘은 블로그 잘 안 씁니다. 예전에 블로그를 좀 계속 올렸었는데, 질문들을 일창에 많이 넣습니다. 예를 들어서, 갑진년이 이렇게, 작년이죠. 2024년 갑진년이 오면 어떻게 질문이 올라오냐면, 선생님, 제가 일지에 술토가 있는데, 그럼 저 경금일간입니다. 이렇게도 얘기 안 합니다. 갑목이 편재입니다. 이래 얘기합니다. 갑목이 편재입니다. 아, 그럼 경금이구나. 여기에 남녀가 빠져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다시 일창으로 물어보겠죠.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그러면은 무슨 낚시라도 그런 것처럼 막 자기 얘기를 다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게 너무 좀 피곤하고 귀찮고 이런 게 많았었는데, 예를 들면 진띠가 갑진년이 됐을 때 진진자형살 걸리면 어찌 됩니까? 이런 질문이라든지, 제 팔자에 갑하고 정화가 있는데 경년이 오면 선생님 벽갑인정이 일어나나요? 이런 질문이라든지, 선생님 제가 일지에 묘가 있는데 신년이 오면 귀문이 걸리는데 어떻게 되나요? 이런 질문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팔자는 원국입니다. 원국. 팔자는 원국에 갖춰져야 자형살도 성립이 되고 묘신 귀문살도 성립이 되는 겁니다. 인유 묘신 원진 귀문에는 이렇게 합이 걸려가 있습니다. 을경합, 여기도 병신합, 이렇게 다 합이 걸려 있습니다. 뭐 인미 원진이다 그러면 여기는 갑목이 있고 기토가 있어서 갑기 합합니다. 그래서 원진 귀문에 걸리면 서로가 미워하고 원망하면서도 헤어지지 못한다. 그게 원진 귀문풀입니다. 서로 미워하고 원망하면서도 여기는 항상 수반한 의처의 부정이 따라옵니다. 의처의 부정. 다 따라옵니다. 이게 다 팔자 원국을 말합니다. 팔자 원국. 그래서 앞전에 제가 한번 설명했었는데, 무토일간이 이렇게 사주가 설정이 돼버리면 화생토 화생토 하는 정인이 모친성입니다. 모친성. 모친성분이 두 개가 지금 자형살을 하고 있죠. 여기 앞전에 한번 설명했습니다. 아버지가 북한에서 결혼해갖고 처자식을 놓고 혼자 남한해가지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결혼해서 놓은 자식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이복형제가 되죠. 왜냐하면 오오에는 오중의 기토들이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본인한테는 이 사람이 독자다. 이 사람 여기 말고 그냥 아버지 만나서 낳은 형제도 아무도 없다. 그러면 이 사람이 이복 형제가 될 이유가 없죠. 하지만 살면서 나이가 들다 보니까 부모에게서 그런 소리를 듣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형, 진진형, 유유형 이걸 공부를 막 하다 보면 이런 애틋한 사연들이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 일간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일간하고 형살하고 관계가 없다고. 간혹 일간하고 관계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는 목생아 목생아니까 자식성이 되죠. 여자일 경우 10살짜리 애를 놓고 둘째가 안 생겨갖고 10살 때가 겨우 한 살짜리 갓난애기가 생겼는데, 동생이 생겼는데 귀엽다고 귀엽다고 꼭 지가 데리고 잔다고 데리고 자다가 깔아뭉개가 애가 압사당했습니다. 실제 얘기입니다. 그런 경우는 10살짜리 애도 자라면서 그때 그 충격이 죽을 때까지 갈 것이고, 모친 입장에서는 어떻겠습니까? 계속 갈 거 아닙니까? 이런 경우는 일간하고 연관이 됩니다. 하지만 일간하고 연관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의외로. 좀 귀찮을 때도 있습니다. 귀찮을 때도. 형제끼리 서로 말 안 하고 지내는 형제가 생길 수 있고, 제일 먼저 형제끼리 아예 인연을 끊고 지내는 형제가 있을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얘만 따로 저거 집에 찾아오고 또 요는 또 지 혼자 따로 찾아오고, 둘이 만나면 서로 으르렁거리고 말도 안 하고 인연을 끊고 지내는 관계. 근데 아닌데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세 명이서 되게 친하게 지냈었는데 이 둘 사이가 무슨 뭐 돈거래가 있었던지 거기에 여러 가지 거래 상황에서 문제가 발생해 가지고 서로가 안 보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면 얘만 따로 만나고 얘만 또 따로 만나고 이런 경우도 생깁니다. 밥 먹을 때 요렇게만 만나고 술하고 밥하고 먹고, 야는 얘들은 만나고, 좀 일간이 피곤하죠. 같이 만나서 좀 하의하고 하면 되는데 형살이 걸려버리면 화해가 안 됩니다. 이게 자형살입니다. 자형살.
이게 여명 같으면 자식성이죠. 아니, 자자는 형이 아니지. 자자는 형이 아니고, 그 여자 사주에 만약에 뭐 아까처럼 누가 죽고 이런 경우가 없을 때도 생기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어렸을 때 소꿉장난하면서 그럽니다. 얘가 이제 언니 동생이 있겠죠. 야, 우리 엄마야. 그러면 아니야, 우리 엄마야. 아니야, 우리 엄마야. 둘이서 죽도록 싸웁니다. 하나 울고 질질 짜고, 이 엄마가 할 짓이 아니죠. 우리 엄마야, 아니야, 우리 엄마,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얘만 데리고 맛있는 거 사주면 얘한테 들키면 더 개인해야 됩니다. 얘만 데리고 해줄 수도 없습니다. 손가락 때문에 안 아픈 애가 손이 없다 했듯이 다 좋은데 얘 둘이는 극도로 사이가 안 좋아지는 그런 자식이 하나 생깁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 살다가 하나는 외국 나가 사는 경우도 생깁니다. 이민 자체를 가버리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래서 진오유해의 자형살이라는 거는 스스로 자자잖아요. 이 글자 둘이가 스스로 형을 치네 일간을 반드시 놓고 그 형살에 걸린 자형살의 육친성을 반드시 읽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12운성과 12신살이 함께합니다. 요 육친의 형살에 12운성과 12신살이 같이 갑니다. 이유는 뭐냐면 얘들은 직업군으로 다 쓰는 글자입니다. 직업군으로. 직업군으로 다 씁니다. 글자 두 개가 붙어 있다 가지고 기운이 너무 강해서 스스로 형을 친다, 뭐 이런 내용의 글도 있고, 고수에도 뭐 사주정설 그 외에도 진오유에 대한 그 형살 설명이 많이 있는데 거기서 거기입니다. 실전에 감봉해 보면 안 그렇습니다. 남자 경우 자식이죠. 토극수하는 자식. 그러면은 부친이 상속 여부를 놓고 이 둘이가 소송을 걸어가지고 완전히 형제가 그냥, 이걸 뭐라 하냐면 골육상잔이랍니다. 골육상잔. 더 심하게 하면 비극을 한번 적어볼까요? 골육상잔의 비극이 일어납니다. 골육상잔의 비극. 이게 자형살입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가 하는 소리인데, 드라마 많이 보죠. 우리가 드라마 같은 거 많이 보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게 왕의 사주라고 우리가 가상했을 때, 왕의 사주다. 그러면 요 자식들이 왕위 쟁탈을 놓고 둘이 싸울 거 아닙니다. 우리 드라마상으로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골육상전의 비극이 일어나죠. 피나는 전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왕위 세탁 때문에 주위에 얼마나 많은 부하들이나 여러 가지 사람들이 다 희생당하고, 이게 자형살입니다. 자형살. 자형살을 선생님 제가 용띠인데 갑진년에 지인이 들어오면 자형 걸리면 어찌 됩니까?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해서 제가 자형살 풀이를 한 번 더 해드리는 겁니다. 어제 제가 그 이석현 선생님 압료 제거를 올렸습니다. 압료 제걸. 그래서 진띠가 있을 때 갑진년이 오면 요 두 개가 붙어서 세군이 진을 만날 때 술토를 꺼집고 들어옵니다. 이걸 압료제걸이라 합니다. 허신입니다. 허신. 그렇기 때문에 팔자 원국에 진진이 있다. 이거 말고 진진이 있다. 그러면 형제의 비극으로 하나를 잃게 되죠. 하나를 잃고 술토라는 하나를 대신에 얻습니다. 그 중에 신금도 있고 정화도 있죠. 그래서 하나를 잃고 하나를 얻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시가 술시다 이러면 이걸 부른다는 자체는 더 번거로운 현상이 일어나죠. 없어도 되는 글자 또 불러와서니까 번거로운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공만된 글자를 갖다가 써가지고 뭐 부를 이루면 나중에 두 배로 개내야 된다 뭐 이런 말도 있는데, 압료 제거에도 그런 글귀가 약간 나옵니다. 공방된 글자가 압료 제거에 걸려가지고 약간의 성승장구를 이루면 나중에 다 개내야 된다고 그런 뜻도 있습니다. 자형살이 이런 뜻입니다. 자형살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진진 이러면 이거는 제가 가상으로 만드는 글자가 아닙니다. 다 감명했는데 팔자를 오픈시키지 못하다 보니까 원형이정으로 보시면 비견성분이 지금 관을 중간에 놓고 손위의 사람이 먼저 관을 차지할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경우. 원형이정으로 가면 이런 경우가 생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진진 자형살이 놓여져 있죠. 이게 육친을 뽑으면 일간 대비 식신입니다. 식신. 진진에는 만약 이게 인띠다 그러면 인오술띠는 그 12신살로 들어가면 이 진이 월살에 해당됩니다. 월살. 우연 안개속, 희끄머리한 곳, 먼지 나는 곳, 잘 안 보이는 곳, 허연 곳. 병자 태지죠. 병진관대입니다. 관이 태지입니다. 태지. 갇힌 공간입니다. 관대는 재복물상이죠. 재복물상. 그래서 이 경우는 결국은 다 적게 되는데, 식신이 제살한 격국을 짠 사주기 때문에 식신제살격입니다. 그래서 우리 옛날에 고세에 보면 수기가 이렇게 강할 때 임수가 투출해 가지고 이렇게 돼버리면 일장단관 군사자복이란 말이 있듯이 옛날에 그럼 장수사주죠. 장수, 장군사주. 그래서 이 사람들은 교도관들이 많이 나옵니다. 교도관들. 이 환경을 보는 겁니다. 환경을. 그리고 12신살은 역재월이 걸립니다. 역재월. 제살도 갇힌 공간에서 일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물론 이런 교도관이라든지 일반적인 이렇게 직업을 쓰기도 하지만 잘못해가 노름에 손을 대버리면 감옥 가는 사주도 됩니다. 감옥에 들어가는 사주도 된다고 이게. 그리고 진진을 제가 이렇게 감명해 보면 진진은 월살에 해당될 때 원예로 많이 가. 원예, 비닐하우스, 영농 후계자 이런 경우로 많이 갑니다. 진진이 비닐하우스. 진중에는 얼개무가 있죠. 얼개무. 그래서 이걸 다 직업군으로 쓰더라는 겁니다. 직업군으로. 토가 왕해서 어떻고 이런 거는 사실상 안 맞습니다. 화가 왕해서, 금이 너무 왕해서, 수가 왕해서. 물론 토가 붙어 있으니까 왕하다고는 볼 수는 있지만 자형살이 이렇게 우리가 현대까지 이렇게 고세에서부터 오늘까지 내려온다는 뜻은 육친의 골육상잔입니다. 골육상잔. 그래서 일간하고 관계없는 경우가 많이 생기고 일간과도 관계 있는 경우도 생기고 그게 자형살입니다.
남녀 불문, 남자 같으면 이게 아버지가 되죠. 아버지 형제가 인연을 끊고 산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처도 되죠. 시집 오면 처가와 인연을 끊고 산다는 뜻입니다. 감명해 보면 이게 다 걸려듭니다. 이유가 다 있단 말입니다. 이게 팔자 원국은 내가 못 속인다 그래요. 이런 형태의 배우자를 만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과연 궁합이라는 게, 궁합이라는 게 과연 있나? 이렇게 팔자가 정해져 버리면 그런 사람이 오게 돼 있습니다. 해가 급살지에 해당하는 경우도 있죠. 재성급살. 그러면 부친이 집안을 한번 엎어 못 씁니다. 그리고 형제간의 관계가 되게 악화되는 경우도 많고, 이런 걸 다 그렇게 쓰는 겁니다. 형제 사이 되게 안 좋죠. 그런 형제 있죠. 아닌데요. 그런 경우 있습니다. 아니라는 경우 있습니다. 하지만 내하고 되게 친한 친구 있고 얘도 되게 친한데 이 서인은 같이 어울릴 수 없는 그런 경우도 생깁니다. 근데 또 아닌데요. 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전에 만났던 친구들이 자꾸만 기억 속에서 잊혀져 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문득 생각해보면 그 친구가 지금 어딘가에 무엇을 하고 있는지 소식도 없는 연락 두절된 그런 경우가 스스로 글자들이 자형을 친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다른 걸 의미해서 부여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제가 본 바로는 보통 다 그렇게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간 입장에서는 천을 긴 성분이지만 부친 형제가 인연을 끊고 삽니다. 하지만 유유라는 거는 가을이죠. 6월은 수확을 하고 이제 나누고 나누고 분배하고 자르고 이런 분배하는 그런 계절 원리이기 때문에 여기는 연장이 들어간다고 제가 한번 설명드렸죠. 연장, 낫, 칼, 막 여러 가지 칼, 가, 연장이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수술 도구가 들어가기 때문에 치과 원장이 많이 나옵니다. 치과 원장. 하지만 이거는 내하고 상관이 없는 얘기라. 부친끼리 서로 사이가 나빠서 안 보는 거하고 일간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건 직업군으로 다 씁니다. 그리고 금기가 강하니까 오는 거는 질병으로 찾아오겠죠. 여러 가지 질병, 나이가 먹어가면서 생기는 질병으로 발생하는 거지 전혀 일간하고 상관이 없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압류개걸이라 해서 정유인데 유령이 오면 유가 세게 붙으면 힘이 더 세게 나오겠죠. 아무래도 더 세게 발휘됩니다. 하지만 여기에 어떤 글자가 있냐에 따라서 유가 여기 오기 전에도 여러 가지 일이 발생됩니다. 진유합으로 묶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현상이 일어납니다. <clears throat> 자형살 설명이 저도 궁금해서 이제 책을 보고 막 이러면 거기서 거기고 뭐 진진자형은 어떻고 사주정서를 그 외에 여러 가지 고서나 그 외에 이제 각종 뭐 네이버 문서 같은 데 보면 진진은 뭐 어떻고 오는 어떻고 유는 어떻고 여러 가지 읽어보지만 거기서 거기입니다. 뭐 기문풀이도 묘신 기문은 어떻고 인미 기문은 사술 기문은 그런 풀이 다 이렇게 보지만 실전하고는 안 맞습니다. 기문은 풀이법이 따로 있습니다. 기문풀이는. 기문풀이도 제가 한번 원진 기문풀이를 한번 올렸었습니다. 원진 기문을. 이석인 선생님이 판별한 원진 기문과 제가 보는 원진 기문을 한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형살 기본적으로 보셔야 될 게 팔자 원국입니다. 원국. 제일 중요한 건 원국 내에 있어야 이루어지는 걸 말합니다. 기문도 원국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기문이 걸렸다, 원진이 걸렸다 이런 경우 일지에 만약에 인이 있고 월지에 유가 있다 그러면 월지는 모친궁입니다. 모친궁. 이 글자가 모친의 글자가 아니더라도 이 글자가 내 밑에 있는 글자가 재성이 아니더라도 일간 대비 월일에 이렇게 원진이 걸리면 가까운 거리에 삽니다. 먼 거리에 살 수가 없습니다. 가까이 살면서 서로 으르렁거린다. 서로 만나면 시기 질투하고 못 잡아보고서 안달이다 해서 한 사람은 뭐 외국 가 살고 이런 경우는 안 생깁니다. 항상 원거리에 삽니다. 기문이나 원진이 걸리면 가까운 거리에서 어차피 만나면 서로 으르렁거리고, 그래서 원진 기문 1월에 원진 기문 걸린 사람들은 또는 1월에 충살이 걸린 사람들은 그 배우자가 부모 집에 안 갈라 그럽니다. 예를 들어서 일지에 묘가 있는데 월지가 유다 그러면 여기 들어가면 충당하잖아요. 그래서 가기 싫어합니다, 배우자가. 일지에 인이 있는데 월지가 유면 여기 가면 원진 맞죠? 엄마 자리, 엄마 집에 안 갈라 그래, 시댁에 안 갈라 그런다고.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게 원진 기문입니다. 원진 기문. 그래서 팔자 원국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전부 다 합을 치고 있잖아요. 인유다 이러면 여기 병화와 신금이 병신합합니다. 병신합. 묘신 기문이 걸렸다. 을경합합니다. 이렇게 지장간에 합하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서로 미워하고 으르렁거리고 해도 어쩔 수 없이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가면은 또 서로가 사이가 안 좋아지고. 선생님, 이거는 평생 안 없어집니까? 제가 알기로는 안 없어지는 걸로 압니다. 제가 알기로는 안 없어집니다. 방법 없습니다. 원진 기문이 월일에 걸려버리면 방법이 없습니다. 물론 부모가 돌아가시면 그게 안 가겠죠. 부모 집을 안 가게 되겠죠. 그래서 팔자는 항상 제가 강조하는 게 팔자 원국이고 자형이 있든 기문이 있든 다 원국을 얘기합니다. 원국. 세운에서 들어오는 거는 세운풀이는 또 다릅니다. 다르고, 진이 있을 때 진이 오면 자형살 걸리나요? 이런 얘기는 좀 질문이 안 성립이 안 됩니다. 진지는 항상 허신을 끌고 들어온다 했죠. 이승현 선생님이 이렇게 사주 판별을 많이 하신 분입니다. 그 외에도 이승현 선생님 외에도 이렇게 허신으로 사주를 보는 사람이 많습니다. 말을 안 할 뿐이지 많이 있습니다. 이승현 선생님이 앞전에 사주풀이 할 때 보면 뭐 이렇게 돼, 만약 사주를 뭐 지지만 딱 적어 놓으면 이렇게 허자를 딱 빼놓습니다. 아예 미리 공엽도 빼놓고 다 빼놓고 사주를 풀이하셨습니다. 이승현 선생님이 보면 밑에다가 허신을 탁탁 빼놓습니다. 그리고 요즘 이런 만시력도 나오더라고, 제가 보니까. 이렇게 허자를 빼놓고 쓰는 만시력도 나와 있던데, 이유 없이 이렇게 하는 게 아니죠. 이유 없이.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제 뭐 남자 사주인데 뭐 갑일간이다 또는 뭐 을일간이다 했을 때 사주팔자가 예를 들어서 해고 주다, 뭐 을일간이다 했을 때 이런 경우 보시면 유술해가 빠져가 있죠. 팔자운구 재성이 안 보입니다. 남자일 경우 해중에 갑목이 들어있지, 아니. 재성이 이제 남자 경우 재성이 안 보이는데 허신으로 이렇게 빼놓습니다. 허신으로. 그러면 이 사람의 와이프 처는 술미형을 한번 당하게 된다는 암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죽는 경우도 있고 고질병으로 고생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현상을 불러냅니다. 그래서 팔자에 선생님 재성이 없는데요. 재성이 다 허신으로 다 들어 있습니다. 오늘은 자형살 설명 앞전에도 한번 올렸지만 부연 설명을 다시 한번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자형살에 대해 가지고 일간하고 관계없는 경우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해석법은 다릅니다. 해석법은. 토생금, 토생금하고 엄마 성분도 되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경우 육친의 골육상잔이 들어 있습니다. 육친의 비극 이런 게 여러 가지가 들어 있습니다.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예를 들어서 만약에 만들려고 그러면 여러 가지 만들 수 있습니다. 육친 성분을 하다 보면 관은 우리가 외할머니라고 그랬죠. 외할머니라고 하면 외할머니를 극하는 건 또 식상에 해당됩니다. 식상. 외할머니를 극하는 성분이 식상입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병화일간이 진진이 돼 놓여 있다라면 이게 식상에 해당되죠. 화생토, 화생토. 식상은 외할아버지입니다. 외할아버지. 조부, 외조부에 해당되기 때문에 육친 학대 해석을 잘 하셔야 됩니다. 식신이 장모도 되지만 외할아버지 성에도 해당합니다. 다음 여기 편관이 외할머니죠. 외할머니. 외할머니를 극하는 건 외할아버지입니다. 토옥수 하니까. 이런 사주는 다 육친의 골육상잔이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게 자형살입니다. 자형살. 자형살 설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